바랍니까? 옥경석 대표라는 놈한테 당장 지시해서 주주 친화 정책 발표하라!
발표하라! 발표하라! 발표하라!
옥경석 대표가 주주 개무시하고 주주 친화 정책 일도 안 내놓는 거 김승연 회장 압니까 모릅니까? 구중궁궐 호화주택에 갇혀서 어떻게 세상 돌아가는지 모릅니까? 모른다면 이리 나와서 소액주주 피눈물 고통의 소리를 듣기 바랍니다. 김승연 회장 당장 이리 나오거라!
나오거라! 나오거라! 나오거라!
한화 김승연 회장 냉큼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한화 김승연 회장, 당신만 잘 살면 답니까? 아들 삼형제 떼부자 돼서 천년만년 재산 가지고 갈 수 있습니까? 부자 삼 대 못 갑니다. 악업을 멈추고 범죄행위 멈추고 당장 소액주주 친화정책 펼치기 바랍니다. 한화 김승연 회장 당장 반성하라!
반성하라! 반성하라! 반성하라!
왜 김승연 회장 당신을 믿고 한화를 믿고 투자한 소액주주들이 피눈물 흘려야 됩니까? 십삼 년째, 십오 년째 당신 믿고 투자한 소액주주들 피눈물 흘리고 엄청난 재산 피해를 입었는데 왜 아무런 이런 방구 대꾸도 없습니까? 한화 김승연 회장 양심 불량입니까? 당신이 인간이라면 소액주주 앞에 당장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돈 욕심 그만 부리십시오, 김승연 회장. 그 정도만 해도 삼 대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무슨 욕심을 부립니까? 주가를 억눌러서 자식 삼형제한테 한화 재산을 저가에 넘겨서 아들 삼형제가 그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소액주주들을 탄압하고 억압하고 주가를 억누르고 국민들을 경제적 살상행위에 하게 만든다는 것은 한화 김승연 회장 대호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그 엔에이치엔, 엔에이치엔 같은 경우는 거기도 이제 그 한화처럼 상당히 저평가 종목인데 거기는 회사에서 응답을 해서 어, 엊그제 그 주주 한 이십여 명하고 그 아, 대표이사 또 재무 씨에프오 면담을 했고 상당히 막 긍정적인 얘기가 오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주주 친화 정책을 조만간 그 낸다고 얘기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는 아직은 모르지만 회사가 반응을 했고 어, 소액주주 입장을 얘기를 잘 듣고 좋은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한화 같은 경우는 아직 뭐 개무시하는 수준 같습니다. 그 아이알 팀장이 뭐 그 한번 뭐 전화 왔을 뿐 그것도 말로만 뭐, 음, 한번 해보겠다 뭐, 뭐 그런 정도 그, 어, 그친 것 같은데 한화가 정말, 어, 심각한 어, 한화 이글스가 뭐 그 삼 년 연속 꼴찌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최, 최하인데 <laughs> 또 뭐 주가랑 연관이 없겠지만서도 어쨌든 아, 있겠죠.
주가하고 연결이 있어요. 십 년 동안 야구 안 된 게 주가, 주, 주식에 보면 답 있는 거예요.
음. 음.
주가 조작을 해서 그런 거예요.
음,
잠깐만, 과거에 김응용 감독이 못하는 감독이었어요? 아니었죠.
그렇죠.
그 사람이 어떻게 벤치에서 울고 그래요? 울었어, 거기서 야구 하도 안 돼갖고 관중석에 울지마 울지마 이래서 이랬어요. 그리고 류현진 선수를 이백팔십억 갖다 엘에이 갔, 엘에이 갔잖아요. 이십오억, 삼십억, 삼십오억, 네 명인가 다섯 명 데리고 왔잖아요. 그러면 스포츠라는 게 잘하는 선수 있으면은 성적이 좀 좋아지잖아요? 그리고 작년에 십팔 연패 왜 했냐면은 주가를 다 개, 김원사 때보다 더 많이 뺀, 뺀 거 아니에요, 이번에. 그래서 십팔 연패 한 거 아니에요, 얘들이요.
어, 그 주주들 분노가 그, 어, 그 나쁜 에너지가 그 이글스 선수들한테도 아마 어, 전파가 되고 감염이 되고 뭐 그랬을 확률이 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리고 하나, 하나, 야구, 야구, 야구 팀의 선수, 선수 생활하는 게 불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오너가 저런 나쁜 마음 갖고 있는데 야구가 되겠어요? 한화 야구가 잘 되려면은 주식을 정상적으로 갖다 놓던가 아니면 다른 구단으로 매각이 돼야 돼요. 그러면 야구가 잘 돼요. 지금 그리고 한화 선수들 있잖아요. 잘하는 선수 많아요. 능력 있는 선수 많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자, 탄력만 받으면 우승할 수 있어요. 내가 봤을 때는. 주식만 정상적으로 갖다 놓으면 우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너가 이제 잘못된 경영을 하고 잘못된 판단을 하다 보니까 그게 그 밑에 있는 그 야구 선수단까지 부정적인 어, 효과가 나타나서 삼 년 연속 꼴찌를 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그 한화 주주님들이 어, 주주운동을 시작한 지가 언 육 개월이 넘었습니다. 작년 겨울부터 본격적으로 주주운동을 시작했고, 어, 한화 본사의 아이알 담당에게 어, 수차례 전화하고 주주가치와 주가 부양, 어, 주주들의 얘기를 듣자 경영진 면담을 요구했고, 어, 답을 했던 거는 옥경석 대표가 주주와의 면담을 약속했다가 본인이 약속이 생겼다고 일방적으로 파기한, 어, 대기업 재벌, 그 칠 대 재벌의 대표라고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김승연이의 최측근이라고 하지만 이게 과연 대한민국 재벌가의 경영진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 주주들하고의 한 약속조차도 어기고 그 약속조차도 안 지키고 육 개월 동안 주주들이 하는 얘기를 그냥 귓등으로도 안 듣다가 최근에 방송에 나왔던 얘기는 하반기에 주주가치를 위해서 검토해보겠다. 이거는 주주들을 진짜로 개, 돼지 취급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그 얘기를 믿겠습니까? 육 개월 동안 주주들이 그렇게 떠들어도 이런 방법 없다가 김승연이 집 앞에서 시위 몇 건 하니까 하반기에, 나, 하반기에 와서 이제 겨우 검토 한번 해보겠다. 이게 진짜 주주들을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면 대한민국의 그 알아줄 만한 대기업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기업들이 주주 가치를 위해서 여러 방면으로 어, 계획을 내놓고 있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도 자사주 매입해서 소각하겠다. 엘지 같은 경우도 오천억 넘는 자사주 매입, 자사주 매입을 하겠다. 한화 김승연이 구십억 자사주 매입하고 그리고 이런 방법 없습니다. 지 연봉만큼 했습니다. 연봉보다 조금 많아요. 몇 억 많아요. 주주들이 가만히 계시니까 이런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주주들이 아무리 그 경영진이 개돼지 취급을 해도 아무 소리 안 하고 집회도 안 나오고 싫은 소리 안 하고 주총장에도 안 나오고 주주들이 스스로 주주 행동을 안 하기 때문에 경영진과 사주 일가가 자기들 배만 불리려고 이러고 있는 겁니다. 한화뿐만이 아니고 한화생명, 한화에 딸려있는 그 상장 계열사 모두가 같은 상황입니다. 과거에 비하면 한없이 저평가에 있는, 저평가되어 있는 주가가 진짜 이제 땅바닥을 지나서 지하실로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김승연이와 그 사주 일가, 그 자식 삼형제는 배때지에 기름 끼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아침에도 고기 반찬에 맛있는 밥 먹었을 겁니다. 주주들은 굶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골프를 치러 갔는지 안 치러 갔는지 모르겠지만 허구한 날 골프 치러 다닐 때 주주들은 굶고 있습니다. 주주님들이 참고 있으니까 이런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거리가 멀다고 안 나오고 바쁘다고 안 나오고 하실 게 아니고 한 번쯤은 주주행동을 같이 하자. 한화 그룹 전체 주주, 주주분들이 나서서 주주행동을 해야만 바뀔 수 있다. 참는다고 미덕이 아니다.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 그만 참고 주주님들이 조금이라도 좀 협조하셔서 나와서 주주행동 같이 하시고 승현이 잡는데 한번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하실 말씀 있으신 분? 아, 오늘 저기 주주분들이 어, 한화생명 주주분들 다섯 분 나오셨고요. 나머지 저희 그 한화 주주분들 참여하셨고요. 지금 또 한 번 오신다고 하는데 아직 도착은 안 하셨네요. 어, 주주님들이 참여해야만 바뀔 수 있습니다. 절대. 주주님들이 참여 안 하시면 아무리 시간이 지난들 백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습니다. 저 김승현이가 아무 소리 없는데 주주한테 돈 줄 것 같습니까? 배당해 줄 것 같을까요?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지금까지 한, 한 행동을 보시고 김승현이 일가와 한화의 경영진들이 어떤 작당 모의를 하고 있는지 잘 한번 판단해 보시고 협조해서 나와서 주주행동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한화이글스 삼 년 연속 꼴찌, 한화 주가 세계에서 가장 저평가 누가 만들었습니까? 김승연 회장과 아들 삼형제 작품 아닙니까? 이게 뭡니까? 이천칠 년 구만 천 원 하던 주가가 지금 이만 칠천 원 오십이 주 신저가 최악의 상태로 나락으로 빠졌는데 주주친화 정책 일도 내놓지 않는 김승연 회장 정상이 아닙니다. 비정상입니다. 공정이 아니라 불공정입니다. 만약에 인위적으로 주가를 조작해서 관리하는 거라면 범죄 행위입니다. 민생 파괴 중대 범죄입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재계 서열 칠 위 한화 김승연 회장님, 그동안 잘못된 거 잊어버리시고 주주 친화 정책 바로 실시하기 바랍니다. 이게 뭡니까? 한화 김승연 회장님, 주주 살려!
한화 김승연 회장님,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아들 삼형제 저가 승계를 위한 주가 관리라는 의혹이 있습니다. 세간의 의혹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입 닫고 귀 막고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고 액션을 취하지 않는 한화그룹 옥경석 대표이사 당장 자르십시오. 사표 받고 유능한 대표이사 세우시기 바랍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한화를 믿고 김승연 회장을 믿고 투자한 소액주주 수만 명이 한화 때문에 재산 손실, 수많은 재산 피해를 입고 있는데 왜 아무 말도 없습니까? 왜 아무런 대책도 안 세웁니까? 한화 김승연 회장님, 이대로가 좋습니까? 이 상태가 좋습니까? 즐기는 거 아닙니까? 재밌습니까? 왜 주주들 피눈물 흘리는데 이런 방구 아무런 대꾸도 없이 아무런 대책도 없이 만나주지도 않고 면담 요청하는데도 대화도 거부하는 한화 김승연 회장님, 경영진들, 무능한 경영진들 당장 경질하고 유능한 경영진으로 교체하기 바랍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한화 김승연 회장님, 소액주주들과 상생 공생을 해야 됩니다. 아들 삼형제 김동관, 김동원, 김동선 아들 세 형제한테 모든 것을 싸게 물려주려는 그것은 탐욕입니다. 인간으로서 해서는 안 될 범죄 행위와 뭐가 다르겠습니까? 주주들과 당신을 믿고 투자한 수많은 소액주주들과 상생 공생하는 길을 모색해 주시고 방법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잘 살아야지 좋은 세상이지, 혼자만 잘 살고 가족들만 배 터지게 먹고 나머지 국민들은, 소액주주들은 피눈물 흘려도 좋다는 이거 안 됩니다. 당장 김승연 회장님, 제발 주주 가치 제고 주주 친화 정책 실시하기 바랍니다. 주주 친화 정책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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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승계용 주가 하락이라면 김승연 회장 천벌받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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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에는 저 기자님이세요. 그러니까 그 본사에서 파견 나오신 게 아니라 기자님께서 어, 취재하고 계십니다. 그 엔에이치엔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주주들 피눈물을 인지를 하고 대화에 응했고 주주 이십 명이 대표이사와 씨에프오와 면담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한화는 뭐합니까? 똥꼬집 부립니까? 주주 안 만나줄 겁니까? 한화는 왜 그렇습니까? 안 됩니다. 주주들과 만나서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고 고충을 듣고 반드시 대화의 장을 마련해야 됩니다. 김승연 회장님, 내일 당장, 모레 당장 옥경석 대표한테 주주면담 하라고 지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됩니다. 계속 주주들 피눈물을 외면하고 만나주지도 않고 면담도 안 한다면 한화는, 김승연 회장님은 나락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수많은 주주들의 원성이 그 에너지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당신과 당신 아들을 저주하게 되면 그 죄의 대가 당신들과 당신 가족들이 마땅히 감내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한화 김승연 회장님, 제발 주주가치 제고 주주 친화 정책 당장 실시하고 발표하실 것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한 말씀 더 드리면 제가 저기 주주철학과 관장인데요. 옥경석 대표한테 꼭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사태를 만든 건 옥경석 대표다. 주주하고의 면담해서 주주들이 하는 얘기를 귀담아 듣고 회사에서 주주들한테 주주 가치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겠다라는 발표만 했어도 이 김승현이 집 앞에서 이런 일은 없었을 겁니다. 이 사태를 만든 건 오로지 옥경석 대표의 어, 주주를 피하는 그 주주를, 주주를 만나는 게 뭐 그렇게 무서운지 주주와의, 주주와의 그 약속조차 안 지키는 옥경석 대표가 원인이다. 올해 안에 주가가 한화 주가가 주당 백만 원이 가더라도 한 주는 남겨놓고 돌아오는 주총장에 가서 옥경석 대표의 얼굴을 반드시 보겠다. 옥경석 대표 기대 좀, 기대 좀 합시다. 진심으로 내가 당신 얼굴 보러 갈 테니까 반가울 거예요 아마. 얼굴 보면 제가 지금까지 한 말 중에 빈말로 한 얘기 없고 모두 행동으로 옮겼으니까 당신 얼굴도 내가 반드시 보러 간다. 꼭 봅시다. 옥경석 대표. 언제까지 피하는지 두고 봅시다. 주주하고 할 얘기가 있으면 전화하시고 할 얘기 없으면 계속 피하다가 주총장에서 당신 얼굴과 내 얼굴 같이 보면서 한번 인상 한번 붉혀봅시다.